안녕하세요, 요청남입니다. 앞에 가지 보이네요. 오늘은 어향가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 선택하실 때 쭉 곧은 가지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지는 반을 자르시고 난 다음에 또 반을 잘라주세요. 크기가 좀 다른 거는 크기를 좀 맞춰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등분을 더 하시고요. 그래서 길게 오늘 3등분 하겠습니다. 가지는 0.5T에 소금을 넣고 절여줍니다. 가지 절이는 시간은 15분에서 20분입니다. 양파 오늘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한 100g 정도 준비하면 좋습니다. 오늘은 반개예요. 대파는 40g 준비했습니다. 고추 30g입니다. 돼지고기 갈은 거 120g입니다. 소금 0.1T 두 꼬집 정도 넣어주고요. 여기에 설탕도 조금 넣어주겠습니다. 네, 여기에 청주나 맛술 있죠? 0.5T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잘 저어서 밑간합니다. 청주나 맛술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고기의 비린내가 잘 제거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식용유 있죠? 식용유를 0.5T 넣어줘서 고기의 양념으로 설탕이나 아니면 소금이 들어간 것들을 코팅 시켜줌으로 해서 훨씬 더 부드럽고 맛이 좋아집니다. 식용유 팁이에요. 15분, 20분 절여진 가지고요. 보시면 물기가 조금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물기를 짜주는 것도 좋습니다. 물 나오는 거 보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잡고 물기를 좀 짜주면은 훨씬 더 꼬들꼬들한 어향가지 먹을 수 있습니다. 가지는 수분이 엄청 많거든요. 가지의 수분이요, 거의 90%가 넘습니다. 자, 이렇게 고들고들하게 가지를 준비해 뒀습니다. 네, 다음은 가지를 구울 건데요. 기름 지금 없죠? 기름 없는 데서 살짝 굽겠습니다. 식용유를 처음부터 넣게 되면은 가지가 흡수를 너무 잘해가지고 기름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볶아준 다음에, 기름이 없는 상태에서 볶아준 다음에 기름을 살짝 두르면 더더욱 좋습니다. 자, 이 상태가 됐으면 이제 기름을 살짝만 두르면은 훨씬 더 기름도 적게 먹고 가지가 탱글탱글해집니다. 네, 가지가 반 정도로 흐물흐물 익을 정도가 되면은 딱 좋습니다. 이 상태 되면 불을 꺼주세요. 식용유 1T 정도 넣으시고 돼지고기를 이제 볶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덩어리지지 않게끔 잘 부숴주고 으깨주세요. 자, 이렇게 갈색이 나게끔 쫙 볶아줍니다. 고기도 한쪽에 준비해주세요. 먼저 고추기름 2T 넣어주세요. 다져놓은 양파와 파, 그 다음에 고추 넣어줍니다. 고추기름 없으면은 고춧가루 조금 넣어도 좋아요. 기름에. 두반장 1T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볶아놓은 고기 들어갈게요. 고추기름이 좀 적어요. 고추기름 1T 더 넣겠습니다. 굴소스 1T 들어갑니다. 후추 조금 넣을게요. 설탕 0.3T, 멸치 육수 1컵 들어갑니다. 멸치 육수나 집에 나머지 채수 같은 거 있으면 다 넣어도 좋습니다. 양념이 된 고기 어향 소스가 완성이 됐어요. 간 한번 볼게요. 조금 싱거워요. 소금 0.3T 정도 들어가면 됩니다. 자, 소금도 들어갔으니까 이제 졸으면은 맛이 날 거예요. 네, 이렇게 보글보글 끓을 때 구워놓은 가지 있죠? 구워놓은 가지를 넣습니다. 이제 가지에 간이 잘 배면 되고요. 네, 물하고 전분하고 1대1로 해가지고 쭉 좀 뿌려주겠습니다. 재빨리 이제 저어주면은 오늘 어향가지가 완성이 됩니다. 소리도 좋고 어향가지가 완성이 됐고요. 가지가 깨지지 않아야만이 잘된 어향가지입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